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정다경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다경 씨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정다경 씨는 올해 이십팔 세이며 어렸을 때부터 한국무용을 시작하여 각종 대회에서 수상을 거두었습니다. 또한 한양대학교 무용학과에서 한국무용을 전공하였고 학교 졸업 후에 가수의 꿈을 키우며 이천십육 년 하반기부터 가수 트레이닝을 시작했습니다. 이후에 이천십육 년 십이월 활동명 베리소연으로 유튜브와 아프리카티비 채널에서 이천십칠 년 삼월까지 활동을 하며 가수 남진문화에서 연습생 생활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이어 정다경 씨는 이천십칠 년 삼월 이후 데뷔 준비로 방송 활동을 중단하였고 이천십칠 년 시월 활동명을 정다경으로 바꿈과 동시에 첫 번째 싱글 앨범 좋아요를 발매하였습니다. 이후에 다양한 방송 활동을 하면서 이천십구 년에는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트롯을 나가며 유명세를 펼쳤습니다. 이때 정말 엄청났었죠. 노래 너무 잘하셨습니다. 미스트롯에서 정다경 씨는 최종 오 위까지 선발되는 결승전 미션에서 사 위를 차지했으며 백인 예심에서는 장윤정 씨와 남진 씨의 듀엣곡인 당신이 좋아를 솔로로 완벽하게 소화하며 첫 올하트를 받으며 본선에 진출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하지만 정말 아쉽게도 준결승전 레전드 미션에서 남진씨의 가슴 아프게를 불러 호평을 받으며 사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아쉬웠습니다. 이후에 정다경 씨는 칠월 이십삼일 미스트롯 출신의 박성현 씨, 두리 씨와 함께 걸그룹 유닛을 결성해 데뷔했는데요. 이어 최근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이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육일 가수 정다경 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리메이크 앨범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삼 개월 정도 심혈을 기울여 작업한 곡이 드디어 삼월 이십칠일 정오에 발표됩니다. 항상 저의 노래가 힐링이 되시길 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공개가 된 사진 속 정다경 씨는 인형 같은 비주얼을 자랑하듯 카메라를 응시하며 짧은 미니스커트에 각선미를 드러내며 러블리한 미모를 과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정말 아름답습니다. 한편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시즌투 청춘을 통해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정다경 씨는 구십오 년에 발표한 김광석 씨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의 리메이크 음원을 두 가지 버전으로 오늘 이십칠일 발매한다고 밝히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인 바 있습니다. 이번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리메이크 음원의 두 가지 버전은 오리지널 버전과 보너스 버전으로 정다경 씨의 주옥 같은 목소리와 감성이 더해졌는데요. 앞서 내일은 미스터트롯 임영웅 씨가 불러 최근 또 크게 화제를 모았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와 또 정다경 씨가 부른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의 느낌은 어떻게 다를지 대중들의 많은 궁금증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이어 정다경 씨는 리메이크 음원을 발매하게 된 심정에 대해서 말했는데요. 제 무대에 성원을 보내주시는 팬들과 시청자들을 위한 작은 선물을 드린다는 심정으로 리메이크 음원을 발표하게 됐다며 많은 팬 여러분들이 들어주시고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길 바란다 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정다경 씨가 리메이크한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의 두 가지 버전은 오늘 이십칠 일 정오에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가 됩니다. 화제가 되었던 정다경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